어제 새벽 12시와 4시에 네덜란드 대 미국의 경기와 아르헨티나 대 호주의 경기가 펼쳐졌죠. 네덜란드 대 미국의 경기는 3대1로 네덜란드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덜란드는 실속 있는 경기를 했다고 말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무리하게 전방 압박을 한다거나 소유권을 가져오려고 너무 애쓰지 않고 계속 수비 밸런스를 잘 유지하면서 양쪽 측면과 스피드를 잘 이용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수비 시에 미국의 공격 루트를 모조리 차단을 해버렸고요. 정말 수비 조직력이 너무 좋고 반데이크 선수는 역시나 이 경기에서도 빛이 났습니다. 반면에 미국은 전방 압박도 열심히 해주고 볼 점유도 많이 했지만 네덜란드의 수비진에 고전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소유권을 내주고 있다가 찾아왔을 때 빠른 템포로 전개가 되지도 않았고요. 풀리식 선수의 좋은 크로스로 좋은 장면이 있긴 했으나 네덜란드의 수비를 넘기에는 역시나 역부족이었죠. 또한 하지라이트 선수를 교체 투입시켜서 스코어가 밀리고 있을 때 제공권에서도 한 방을 노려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발밑으로 결국에 한 골을 넣긴 했으나 공중볼 상황에서도 밀리는 모습이 보였었죠. 물론 그 발밑 골은 의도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록만 봐도 점유율이 미국이 더 높아요. 하지만 이 점유율은 크게 의미가 있는 볼 점유율은 아닌 것 같아요. 빌드업을 하는 과정에서 네덜란드의 수비들을 뚫지 못했고 하프라인 살짝 밑에 쪽에서의 점유가 많았으므로 중앙에서 버티고 있는 네덜란드의 수비진을 뚫기 위해서 살짝 밑에서의 점유가 많았습니다. 또한 중앙에서 버티고 있는 네덜란드의 수비진을 뚫기 위해서 오른쪽 측면 쪽을 많이 이용을 했으나 크로스나 cutback도 네덜란드의 수비수들에게 막히고 말았죠. 슈팅이나 유효 슈팅까지 더 높은 미국이지만 사실상 슈팅도 골키퍼 정면으로 가거나 위협적이지 않는 슈팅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네요. 어제 경기를 보고 느낀 거는 네덜란드의 판할 감독님이 정말 전술을 잘 가져오셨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확실히 경험의 차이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라인을 올리면 미국의 역습에 당할 위험도 있으니까 라인을 무리하게 올리지 않았고 미국의 압박과 수비를 원터치 패스와 공간을 넓게 벌려서 사용을 하면서 너무나도 쉽게 잘 풀어냈던 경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제 새벽 4시에 있었던 경기, 아르헨티나 대 호주의 경기에 대해서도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의 경기 이후 펼쳐진 아르헨티나 호주의 경기는 아르헨티나의 2대1 승리로 아르헨티나가 올라가게 되었죠. 호주는 2006년 이후에 16년 만에 월드컵 16강 진출이었는데요. D조에서 1위한 프랑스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튀니지와 덴마크를 누르고 2승 1패로 프랑스와 똑같은 승점으로 진출을 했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슈팅 14개와 유효 슈팅 5개를 가져갔고 그중에 2골을 가져갔으니 2.5개의 슈팅 중에 1골을 만든 셈이죠.
하지만 호주를 보면 5번의 슈팅 그리고 1번의 유효 슈팅이 있는데 이것을 바로 골로 만들어서 one shot one kill의 모습을 보였으나 두 골이 먹힌 이후 튀어나온 공을 발리슛으로 찼는데 이것이 굴절되어 골키퍼가 못 맞게 날아가서 득점한 것으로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의 자책골로 기록이 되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알바레스 선수의 골을 보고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양팀 다 골키퍼에 대한 압박을 상당히 강하게 가져갔다는 점이 눈에 띄고 이 압박 때문인지 양쪽 골키퍼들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올 뻔했으나 마르티네스 키퍼는 위험한 상황에서 잘 대처하고 운도 좋았지만 호주의 라이언 키퍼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알바레스 선수의 골이 키퍼의 실수에서 나온 골이고 마르티네스 키퍼도 이러한 강한 압박 때문에 위험한 실수가 나올 뻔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기록만 봤을 때는 아르헨티나가 일방적으로 압도한 듯 보이나 호주도 정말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기죽지 않고 정말 당당하게 자신들의 플레이를 보여줬던 것 같고요. 다만 축구의 신 빙의를 한 메시 선수의 활약 때문에 졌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메시 선수의 활약은 정말 어마어마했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선수가 놓친 골이 있는데 거기서 메시가 혼자서 수비들을 다 자기에게 집중을 시키고 마르티네스 선수에게 완전 프리하게 기회를 내줬으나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죠. 그때 메시의 표정은 정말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패싱, 슈팅, 기회 모든 면에서 메시는 메시였습니다. 또 점유율도 아르헨티나는 61%로 상당히 높은 소유권을 이어나갔고 패스 횟수는 695회, 성공률은 87%로 공 전개와 소유 등 모든 면에서 호주보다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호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명히 경기를 잘 풀어나갔고 아르헨티나가 상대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잘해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8강에서 아르헨티나를 만나는 네덜란드. 아르헨티나의 전방 압박이 직접 골로 연결까지 되었죠. 네덜란드는 초반에 미국의 전방 압박에 조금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은데 아르헨티나가 전방 압박을 만약에 한다면 정말 잘 풀어내야 할 것이고요. 또 메시나 알바레스 등 클래스 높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네덜란드는 잘 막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수비의 강점이 있는 네덜란드이기 때문에 양팀 간의 박빙의 대결이 예상이 됩니다. 창과 방패의 대결, 과연 누가 4강으로 올라갈지 정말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